분위기가 좀 격해졌는데요. 어, 정책 제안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그 총, 어, 실장님 말씀드리겠는데요. 어제 일본과 특별 입국 절차 합의하신 부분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던 것 같아요.
예. 예.
근데 그걸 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위기는 기회라고 하는데 지금 기업인들이 가장 힘든 게 해외 출장을 갔다가 갈, 가서 그 나라에서 격리를 하면은 못 가는 거지만 그 나라에서 미국 같은 경우에 뉴욕주를 제외하면은 갔다가 거기서 활동을 하고 한국에 들어오면 오히려 이제 십사 일 격리를 하거든요.
맞습니다. 맞, 예. 네.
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수출과 관련돼서 이제 일 등이 중국인데 중국과는 우리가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
네.
일본, 싱가포르, 유에이이, 인도네시아 다섯 개 국가가 이제 됐는데, 아, 지금 생각해보면 미국 같은데 제가 최근에 만나는 중소기업인들은 미국에서 귀국할 때 십사 일 때문에 뉴욕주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한국에서, 어, 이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조치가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건의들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어, 이, 지금 미중 무역 갈등도 계속 심각화되고 이런 딴 나라들이 전부 움츠려 있는데 우리 기업들한테 좀 더 적극적으로 기업인들이 해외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들, 그래서 출장이 안 되니까 거기다 공장을 짓다가, 어, 가볼 수도 없고 비즈니스가 완전 중단된 경우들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외교부라든가 정부 차원에서, 어, 지금 딴 나라 탓만 하지 마시고 진짜 모든 외교 채널을 동원해서 뚫어야 될 거고 한국에서 해결할 부분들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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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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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뭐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기업인들이 해외로 나가는 데 있어서 그 패스트 트랙 이런 걸 활용해서 또 격리를 좀 줄인다거나 또 면제한다거나 하는 그런 적극적인 노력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이 한국에 와서도 어, 또 뭐 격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방역 당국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최대한 부담을 줄여가지고 어, 기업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이런 때 외교부나 이런 데들이 아마 빚을 내고 아, 열심히 해준다고 하게 되면은 딴 나라와 또 다른 한국의 국격을 높일 수도 있고 우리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 예, 외교부나 뭐 산업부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네, 그렇겠죠. 어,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총리실 산하에 <laughs> 위원회가 많다는 건 아실 거예요. 실장님도 다 뭐 항상 참석하시고 여기 계신 분들 계실 텐데 열여섯 개 위원회의 절반이 한 여덟 개 위원회가 최근 삼 년간 회의도 한번 제대로 못한 것 같습니다.
예, 예,
예, 경영학에서 그런 얘기를 하죠. 그 회사에 티에프가 많고 위원회가 많은 회사는, 어, 문제가 있고 솔직히 잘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
예,
지금 너무 많은 위원회가 있고 또 예산을 쓰는 위원회조차도 제대로, 어, 작동을 못하고 있는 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.
네,
그리고, 어, 당연직 위원회 장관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장관님들이 본인이 그 위원회 위원인지도 과연 알고 싶, 계신지 저는 좀 묻고 싶어요.
네,
그래서 어, 어떤 필요에 의해서 이 위원회가 많다는 것은, 어, 어떤 조직적인 대응이 아니라 일시적인 대응이라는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각 위원회를 이번 기회에 좀 재정비를 하시고 없앨 건 없애고 또 웬만하면은 기존 행정조직으로 넘겨주는 게 오히려 좋지 않겠는가라고, 어, 건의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뭐 좀 작동이 되지 않는 위원회는 저희들이 뭐 지속적으로 통폐합해 왔습니다만 더 적극적으로 좀 정비를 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. 뭐 정부 위원들께서 들어가시는 부분은 또 어떤 대부분 위원회가 정부 위원들이 들어오시기를 원합니다. 그래야지 민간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정책이 반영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측면도 있는 점을 감안해 가지고 하여튼 뭐 그런 정책적인 목적, 그 다음에 또 위원회가 너무 또 정부 위원으로 되는 문, 문제를 또 막는 이런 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잘 운영되도록 어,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똑같은 건데요. 이 아까 오기형 의원께서 규제개혁에서 이제 중요 규제와 어, 비중요 규제로 나눠서 한다고 했는데 문제가 이제 예비 심사에서 한 명만 어, 이거 중요 심사 해야 돼.
예, 예,
그러면 중요 심사를 올라가게 되는 거죠. 그럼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밑에 부처에서도 규제 해제, 해제했다고 성과도 필요할 거고요. 뭐 그러다 보니까 아예 중요한 규제 해제와 관련된 것들은 어, 현안을 올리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네,
그 한 명이 어떤 다른 이유에 의해서 그리고 그 반대하는 것도 어, 사이트에 접속해서 아이디 비번으로 어, 넣고서 그냥, 어, 그냥 아무 별 의견도 없이 하는데 너무 형식적이지 않냐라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가 규제 해제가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은 이 프로세스 규제 해제 부분에서 이러다 보면 진짜 규제를 만들게, 만들자는 얘기가 아니라 줄이되 이런 부분에 있어서, 어, 현재의 절차와 프로세스로 놓고 보면 너무 형식적이고 실질적으로 규제 해제는 좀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
네,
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얼죽 안 되면은 피더블유씨에서 매년 미국 기업인들한테 조사하면 너 내년에 뭐가 제일 문제냐 그러면 다 규제 해제라고 하거든요.
네,
미국 들어오고 어려운 건 알지만 현재 프로세스에서 규제 해제가 되기는 저는 상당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예, 네. 예, 뭐 저희들이 지금 현재 시스템 하에서 뭐 저희들이 생각할 수 있는 최선의 하여튼 규제 완화, 그 규제 해제를 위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혹시나 의원님 좋은 의견 주시고 이러면은 저희들 제도 개선 또 하도록 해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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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, 정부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<laughs> 한번 좀 연구를 좀 해보셔야 되는 이게 국가적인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.
마지막으로 그 크린넷이라고 혹시 아세요? 이 쓰레기 이렇게 놓으면 관으로 공기압축으로 해서 지금 많은 새로운 신도시들이 엘에이치가 설치한 데서 다 나오고 있는데 이 운영 주체에 대한 문제들이 많이 있고요.
이- 예, 예, 있습니다. 예, 예. 네, 네,
그 크린넷이 계속 되면서 민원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 아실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정부가 지금 삼 기 신도시 계획이나 하다 보면 아마 다 설치가 될 텐데요.
네, 네,
이 주무부처가 엘에이치냐, 지자체냐, 환경부냐 뭐 하여간 이렇게 저렇게 핑퐁 게임들을 하면서 제대로 진행되지도 않고 기술적으로도 또 문제도 있고 이게 또 한 삼십 년 되면은 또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요.
예, 네.
어, 상당한 문제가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운영 주체를 좀 확실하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는 이, 이 부분은 아까 유동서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는데 쓰레기 공해, 우리가 이제, 어, 공해라는 측면에서 모든 것을 망라하는 새로운 차원의 한국에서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어야 될 텐데요.
네. 네. 네.
그런 차원까지도 생각해 나가시면서 이 크린랩 부분들이 아마 신도시에, 어, 계신 국
네. 네.
관심 있게 보시고 지금 현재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누가 할 것이냐, 그 부분에 대해서 처리를 빨리 좀 해주시는 게 현재 혼선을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예. 네. 예, 알겠습니다. 하여튼 이 사실은 쓰레기 문제는 이제 지자체가 쓰레기 치우고 눈 치우고 뭐 하는 그런 이슈인데 요즘은 이제 쓰레기가 또 너무 또 이게 마, 이제 발생량이 많아지고 또 매립할 데는 없고 아까 유동 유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뭐 어디 갖다 버릴 수도 없고 하는 이게 굉장히 또 중앙 단위의 어떤 문제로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도 어, 그런 차원에서 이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이 운영 주체, 그 다음에 운영비 부담 이런 까지도 좀 감안해서 효율적인 방안이 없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예, 홍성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질의는 존경하는 김병욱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.